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려 558만 가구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2025년 정부 지원금 지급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3월부터 신청이 시작되고 최대 330만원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558만 가구에게 정부에서 현금으로 본인 통장 계좌로 현금 지급하며 전국에서 동시 신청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저소득층에게 지급되는 이 지원금은 1인 가구에게 최대 165만 원을 지급하며 맞벌이 가구에게 최대 330만 원을 정부에서 현금으로 지급하는데요. 자세한 신청 방법과 조건, 지급 일정까지 하나하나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신청해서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버는 복지TV입니다. 근로장려금이란? 먼저 근로장려금이란 무엇일까요? 근로장려금은 일을 하지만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사업자 가구에게 최대 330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금입니다. 단순한 현금 지원이 아니라 근로를 장려하고 실질 소득을 지원하는 제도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럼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지급 금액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급 금액. 근로장려금 지급 금액은 가구 형태에 따라 달라집니다. 단독 가구 최대 165만원, 호벌이 가구 최대 285만원, 맞벌이 가구 최대 330만원. 본인이 어느 가구에 속하는지 잘 확인하셔야겠죠? 신청 대상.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을까요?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은 한 가구에 한 명만 받을 수 있으며 가구 형태에 따라 나뉩니다. 단독 가구 배우자, 부양자녀, 70세 이상 부모님이 없는 가구, 호벌이 가구 배우자의 총급여가 300만원 미만이면서 부양가족이 있는 가구, 맞벌이 가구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급여가 300만원 이상인 가구. 소득 요건도 충족해야 합니다. 단독 가구 연소득 2,200만원 미만, 호벌이 가구 연소득 3,200만원 미만, 맞벌이 가구 연소득 3,800만원 미만. 또한 2024년 6월 1일 기준으로 가구원 전체의 소유 재산이 2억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토지, 건물, 자동차, 금융 자산, 전세보증금 등이 포함되며 부채는 차감되지 않습니다. 신청 제외 대상. 다음의 경우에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대한민국 국적이 아닌 경우 단, 한국 국적 배우자나 부양자녀가 있는 경우 신청 가능. 다른 거주자의 부양자녀인 경우, 배우자가 전문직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 신청기간. 근로장려금 신청기간을 잘 확인하고 신청해야겠죠. 2025년 하반기분 반기 신청은 3월 1일부터 3월 말까지이고 6월 말에 지급합니다. 2025년 정기 신청은 5월 1일부터 5월 15일까지이며 8월 말에 지급합니다.
2025년 상반기분 반기 신청입니다. 9월 1일부터 9월 19일까지이며 12월 중 지급됩니다. 신청 방법. 신청 안내문을 받은 경우와 받지 못한 경우로 나뉘는데요. 안내문을 받은 경우 첫 번째, ARS 전화로 신청 가능한데요. 개별 인증번호를 활용합니다. 두 번째, 홈택스 또는 손택스 앱을 이용한 신청이 가능합니다. 안내문을 받지 못한 경우 첫 번째, 홈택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근로장려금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주민번호 및 인증번호 입력한 후 계좌번호 입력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해서 2025년 근로장려금 신청 대상, 금액, 기간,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올해부터는 꼭 신청해야 받을 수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신청하셔서 혜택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 영상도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분께도 공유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돈버는 복지TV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버는 복지TV였습니다.